안녕하십니까, 민짱대 중독자 그래도 간다입니다. 그래도 간다. 원래 오늘은 제가 저 일하러 딴 데를 가야 되는데 비가 잡혀 있어 갖고 내일 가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낚시를 안 가려고 했는데 내일 간다니까 또 낚시를 가게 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9시, 지금 시간이 5월 6일 9시 반입니다. 빵세계님이 그 낚시 뭐 두송 안 가냐 어저께 왔었는데 제가 오늘 올라가는 줄 알고 안 간다 이랬는데 이 참 좀 제가 좀 입장이 좀 그렇네. 하여튼 뭐 어떻게 하여튼 그 빵세계 형님께서 가자고 했는데 제가 오늘 올라가야 될 것 같아서 비도 오고 이래서 안 될 것 같았는데 비가 안 오네, 나와보니까. 그래서 지금 좀 늦었지만 집에 가만히 있으니까 또 우리 마통령이 나가라 이래가지고 그 지금 어제는 암남골 갔는데 암남골 말고 동방을 가든지 아니면은 두송을 가든지 한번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카멜레온찌도 튜닝도 되어 있는 것도 다시 한번 제대로 확인해 보고 할게요. 어제 그 한 개 빠졌는데 고리 그 도래 제가 고쳤습니다. 고쳐가지고 그것도 한번 다시 갖고 가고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민짱대 중독자 그래도 간다. 두송하시면 두송한데 물이 엄청 탁합니다. 엄청 탁하고 이 탁할 때는 차라리 동방이 나을 수도 있어요. 동방은 내항이어 가지고 동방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여기 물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물이 완전 흙탕물, 흙탕물. 이야, 흙탕물이 제가 하는 자리에는 저 누가 한 명 걸쳐놨네. 누가 하나 모르겠는데 일단 걸쳐놔고 그 옆에서 일단 카멜레온찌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카멜레온찌 오늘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테스트 한번 해보고. 물이 엄청 탁해서 이럴 때는 안 됩니다. 이렇게 왔으니까 한 2시간 놀아보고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그래도 간다. 그래도 간다. 쌍그랬습니다. 야, 쌍그리. 꽃갱이하고 저 카멜레온찌 저 꽃갱이하고 메가리. <laughs> 이거 제가 도래를 어제 빠진 거를 수리를 했는데 수리가 잘못됐나 봅니다. 저리 무는데도 이게 회다가 안 디비지나. 아, 수리가 잘못됐나 보다. 아, 그래도 좀 놀다 가보겠습니다. 아, 메가리 쌍그리. 야, 카멜레온찌 잘 되긴 잘 되네 이게. 오늘도 그 잠깐 짬날 하고 왔는데, 와, 오늘 카멜레온 하시는 분 세 분 오셨습니다. 세 분 오셨는데 그중에 고수, 와, 고수 한 분 계셨습니다. 혼자서 네 마리 잡았습니다. 야, 저는 못 봤는데 처음에 와가지고 뭐 옆에 분 이야기 듣기로 쌍거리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잡습니다. 마지막에 네 번째 잡는 거 저도 봤는데, 야, 한 28, 29 되겠던데 30 될 동안 활동하던데 하더니, 야, 그분 진짜 고수입니다. 야, 카멜레온. 저는 카멜레온 해봤는데, 아, 어렵습니다. 어렵고 아직까지도 저 긴가민가 긴가민가 그렇고, 저도 쌍거리 했는데 뭐 쌍거리 했느냐, 메가리.
<laughs> 그 다음 메가리하고 꽃갱이, 그래서 쌍거리 해봤는데 그것도 아예 제가 좀 둔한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하여튼 와, 그분은 진짜 고수. 야, 뱅에 고수. 뱅에돔 진짜 잘 잡으시 고수. 와, 인정합니다. 저보다 실력이 좋았습니다. 진짜 고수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